동네놈들.
네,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네놈들의 최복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안진호 조직을 하기 위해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도도짱 채널을 운영하는 민지짱이고요.
저는 우리 민지짱과 함께 행사를 다 씹어먹고 다니고 있는 <laughs> 행사계의 여왕이 되고 싶은 퀸즈의 나혜림이라고 합니다.
야야 길을 비켜라. 저희 행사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퀸즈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예. MC로 껴주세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원주 종이달 사진관에 와 있는데 오늘 하게 될 몰카가 제가 민지랑 2018년도쯤에 한번 만났던 거야. 사귀었던 거야.
사귀었던 거야?
그걸 진호가 이제 오늘 알게 되고, 근데 이제
우리 신랑은 안중에도 없는 거야?
그거는 모르겠어. <laughs> 그냥 혜린님이 이제 나중에 등장하는데 알고 보니까 2018년도에 혜린님도 사귀었던 거야, 내가.
<laughs> 네. 아, 양다리?
개 쓰레기였던 거야.
쓰레기.
근데 만약에 같은 팀인 진호가 같은 팀이 이게 쓰레기면 과연 편을 들어줄까?
응. 절대 안 들어줄 거야. 나도 안 들어줄 거야.
절대 안 들어줘.
원래 그 쓰레기 이미지가 있으니까 안 들어줄 거야.
너 뭘 쓰레기야.
<laughs> 아, 원래. 근데 몇 월인지 알려줘요.
8월로 하자, 8월.
8월로? 오케이, 8월. 좋아하는데?
무슨
<laughs>
내가 싫어하지. <laughs> 서로 경멸하잖아.
오, 안녕하세요.
맞아.
어휴, 잘 지냈어요?
아, 잘 지냈죠? 어떻게 요새 골프?
아유, 아, 요즘 바빠가지고
네.
요즘 잘 안 치는 것 같은데?
안 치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치러 한번 가시죠.
차에 있긴 한데 거의
어? 같이? 오빠도 같이.
나는 골프를 안 쳐.
그 오빠 옛날에 좀 치지 않았나?
어?
옛날에.
어?
옛날에.
그건 완전 옛날이고.
완전 옛날에 한번.
형이?
응.
아, 완전 옛날에. 우리 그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아, 그 쳤었어?
잠깐, 잠깐.
그때 제가 좀 알려줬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 조금 사실 저를 약간 좋아하는 시절이라서.
아이, 뭔 소리야.
<laughs> 맞아.
뭔 소리라.
그래서 저를 따라서 좀 배웠었죠.
자, 아이, 그냥 헛소리, 헛소리, 헛소리.
어?
아니, 오빠 왜 거짓말을 해?
뭐 갑자기 그 옛날 얘기를 왜.
아니, 근데 다 아시는 거 아닌가? 아, 모르세요?
아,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도도짱 형님
여기가 이제 우리 컨셉, 그 프로필.
지금 이 형이 말을 갑자기 바꿔버리네.
아, 그러니까 그 뭐냐면 옛날에 저희가 살짝 썸 같은 아니, 근데 오빠랑 나랑 살짝 사귀는 거였는데 우리는?
아, 뭔.
모르셨어요? 얘기 안 했어요?
전혀 못 들었는데.
근데 너무 옛날 얘기고.
둘이 사귀었다고요?
어.
잠깐 사귀었어, 잠깐, 진짜. 한 달도 안.
저희 신랑도 알아요.
형님이 아세요?
알죠. 과거니까 이제 이해해주는.
아니, 근데 형님이랑 형도 친하잖아.
친하지.
근데 뭐 옛날이니까 이제 이해를 해주죠.
와, 세다.
유튜브 시작하기 바로 직전이었어. 2018년도 7, 8월 달이니까.
와, 둘이 사귀었다고?
야, 지금 2025년도야.
이해.
사귈 수도 있고 하는 거지 뭐.
아니, 근데 상상이 안 가네. 둘이 이렇게 왜 좋아하게 됐어요?
그때 얼굴 솔직히 지금은 있었잖아.
그때는 괜찮았어. 그때는 괜찮았어.
그러니까 맞아. 그때는 얼굴 좋았는데 지금 거의 그 약간 국거리 멸치가 돼가지고.
지금 마탱 갔어.
그치, 완전 지금 멸치.
지금 요즘에 고독한 미식가 닮았다는 소리 들어.
근데 그때 한 두 달 동안 그래도 한 두 번 썼어 우리. 아, 그러니까 오빠가 그때 어떤 여자랑 연락하는 걸 내가 나한테 걸렸었어.
어,
아니야. 근데 물론 그게 이제 여자가 아닌 걸로 결국 결론이 났었는데,
그래.
어.
근데 100% 제가 들었었던 거는 여자 목소리였거든요. 근데 오빠 그러면 솔직하게 말해봐.
아니 말을 하는데 무슨 리듬을 타.
그때 나 그 다시 이라니까?
아, 오케이. 다 지난 일이니까
그때 혹시 연락하는 여자가 있었어?
연락 오는 여자가 있었지.
근데 그냥 오빠 내치는 상황이었어?
아, 너무 적극적으로 와서 연락을 했지.
했다고? 연락을 했다고?
<laughs>
그래서?
그냥 연락만 했어.
아, 연락만? 지나간 일이니까.
지나간 일이니까.
지나간 일이니까.
근데 지금 순간의 기류가 굉장히 팽팽했던 거 알지?
뭔데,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걸른, 내가 풀어.
여기 약간 눈꽃이 지금 살가 살짝씩.
어,
아, 뭐, 과거인데, 뭐, 씨.
아, 그래, 풀어. 시원하게 풀어, 시원하게 풀어.
지금 우리.
걸려.
아니, 뭐, 잘 가정 이끌고 계시고. 그때 또 한창이니까.
그러니까
추억은 또 추억으로 묻어두고.
지금
근데 옛날 생각하니까 화가 좀 나네. 지나간 일인데,
너무 7년 전 얘기를.
자, 짠 한번 해. 둘이 또 한번 싸울 것 같아.
또 해? 씨, 자.
그 뭐, 컨셉을, 프로필 컨셉을 뭐 어떻게.
네, 저번에 여기서 예, 지금 프로필 사진을 쓰니까.
누구 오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행사 아시죠? 저 퀸즈로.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 아니, 행사 많이 다녀요?
네. 요새 엄청 많이 다녔죠? 거의 진짜 행사만 하고 있어.
오.
또 춤을 원래 하시던 분이어서.
아.
오빠 근데 인사 좀 해.
찍고.
왜 이렇게 인사를 안 해?
안녕하세요.
아.
오빠 안녕?
아.
오빠 안녕? <laughs> 네,
알아요?
옛날에 잠깐 알았는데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냥, 나도 깜짝 놀랐어.
아니, 어떻게 알아?
그냥 옛날에.
뭐 어떻게 아는?
어떻게 알지? 둘이?
아니야, 그냥 옛날에 그냥 잠깐 그냥.
<laughs>
언제 아는 사이에?
아, 내가 얘기할까?
아니야.
둘이 뭐가 있었구나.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어떻게 알게 된 건데요?
아, 그냥 옛날에 잠깐 만났었어.
아, 잠깐만. 이건 내가 커버를 못 해줄 것 같은데.
아, 거의 남봉꾼.
왜? 또 누구 만났어?
<laughs>
옛날에
아니, 뭐, 그.
아니, 옛날에 저의 뭐 전남친들 언니 많이 봤을 거 아니야.
아니야.
어.
그 중에 옛날에 한 명이었었어.
어?
진짜 한 두 달 만났나?
<laughs>
오케이. 일단은 저 테스트부터 찍고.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운데?
어? 언제?
어? 나 잠깐만 이 자리를 피하고 싶어. 여기 지금 에너지가 너무 뜨거워, 형.
2018년.
저 18년도?
응.
와, 뭐야.
언니가 언젠데 만난 게?
나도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몇 월?
아니. 저 일단 그거 너무 옛날 얘기니까.
좀 더웠을 텐데?
저도 더웠을 때 이제.
응?
응?
너 설마 진짜, 너 진짜로 몇 월이었니?
아니야. 뭔 소리야.
한 8월?
제가 8월인데? 제가 8월.
아, 나 진짜.
근데 한 번 그때 여자 목소리 이렇게 아무튼 싸운 적 있어. 연락하는 거 걸려서.
저도.
그게 너무 거야?
그게 언니인 건가 봐. 맞지?
아니, 다 지나간 일이고, 나
<laughs> 진짜?
야, 언니가 얼마나 만났어요?
한 3달 정도?
3달? 그래, 나보다 오래 갔네.
<laughs> 아, 근데 그게 한 명이 아니었어, 여자가.
저 알아. 아, 진짜요?
어허, 참, 이 쌍놈 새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때는 너무 이게 혈기왕성했고,
한 명이 아니었어.
아니 근데 참 열심히 살았네. 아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그거냐?
근데 그때 민지랑 나랑 아는 사이인 거 알았잖아.
했으면은 칼을,
알긴 알았는데,
그럼 그건가 보다. 내가 왜 언니한테 사귀기 전에 한번 보여줬었거든요? 그때 그러면은 연락을 따로 한 건가? 먼저, 그러니까 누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먼저 연락이 왔어.
그때 나고,
맞네. 그러면 오빠가 나랑 썸 탈 때 여기도 연락을 했네.
하, 숨 막혀. 야, 세다 여기.
알아.
지금 와서 하는 얘기는 그냥 둘 다 매력이 있었고,
어허, 이 형 또 실수 이상한 소리 하네. 야, 이 형 왜 그러냐 여기.
도라이예요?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았고, 솔직하게 얘기할게, 그냥.
<laughs> 뭐야, 진짜.
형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상도덕이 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럼 헤어지자고 한 건 누구예요? 형이 헤어지자고 했어요?
근데 그때는 너무 좀 난잡해 보여서 헤어진 것 같아.
아, 남자.
저는 제가 차였어요.
근데 더 매력이 있었어.
형, 저기 맞아야 될 것 같아.
진짜 욕이 나와요.
아, 괘씸하네, 진짜.
아, 그때는 뭐,
아니 나중에 저 사회 봐줬으니까 나중에 결혼하실 때 축이 든든하게 이렇게 하고.
아, 뭔 축이 오빠는 그냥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좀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사람.
진짜 어이없어.
너무 옛날 얘기는 지금,
네, 형 제대로 형이 사과를 해.
이 사람은 좀 원래부터 좀 약간 사람이 좀 사기 그거 있고 좀.
뭐가 사기 그게 있어.
아니, 오빠는 인생이 좀
아이, 형 화내지 마. 형 지금 화낼 그게 아니야.
어? 아니, 근데 너무 옛날 얘기가지고, 7년 전, 7년 전 얘기야, 7년 전.
아니 그러니까 형이
아, 그거 왜 얘기해가지고.
뭐?
뭐라는 거야? 또라이 같아.
아, 이거 괜히.
아니 근데 형이 되게 지금
아이, 가만히 있어봐.
아, 진짜 죄송한데 제 프로필은 그냥 따로 오시면 제가 찍어드리거나.
아 괜찮아요.
야, 나도 그거 찍어야지. 우리 같이 찍기로 했는데.
조용히 좀 해, 진짜. 오빠는 진짜.
아니, 같이 프로필만 찍을게. 그리고 연락 안 하면 되잖아.
아니야, 형, 나 혼자 찍을게. 형 뭐라고? 뭐라고?
미친놈한테 진짜.
아니, 당분간은 내 눈앞에 안 띄었으면 좋겠어, 나는.
아, 왜 그래? 또 앉아, 그냥. 야, 너무 옛날 얘긴데 왜 내가 이렇게 막.
아니 이게 또 형도 지금 당황하니까는 자꾸 이렇게 그냥 행선수설 하는 거니까. 민지 씨 데리고 와야 되나 어떻게?
아, 와서 그냥.
어차피 뭐 미팅은 저랑 같이 그냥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됐어 그냥. 안 찍을게, 안 찍을게.
진짜 해야지.
아니 그때 솔직히 한 명 더 만났는데 둘 다 성격도 별로였고.
뭐? 그냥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
미친년. 이게 아니 근데 형이 잘못한 게 있어.
야, 7년 전인 건데 왜 때리고? 아, 뭘 잘못해 내가.
그럼 언니도 한 대 때려 그냥.
아, 뭐 7년 전 얘기인데.
야, 입 좀 다물어, 입 좀 다물어, 입 좀.
아우.
아 진짜 미친놈 같지 않아요?
아니 원래 미친놈이, 원래 미친놈인데, 원래 미친놈이, 원래 미친놈인데.
여자 여자한 사람 좋아하는데 여자 여자한 사람 좋아하는데 여자 여자 안
아니 근데 원래부터 그랬는데 이제 요즘 나이 솔직히 안 되나 봐.
아니 솔직히 이런 사람하고 팀을 하고 싶어요?
아니 제가 봤을 때 너 지금 너무 당황했어 지금.
응.
형 상황이.
감싸주지 말고 이런 사람하고 진짜 팀하고 싶냐고.
아니 팀 해야죠.
뒤통수를 언제 칠지 모르는데?
뭘 뒤통수를 쳐? 내가 뒤통수 언제 쳤어?
아 형 좀.
내가 어휴 인간아 인간아.
아, 내 뒤통수를 언제 쳤어 내가. 그때 당시에는 나니까 만나줬지.
그래 또라이죠.
네, 또라이가 아니야.
또라이.
다 얘기하기 좋아서 얘기하는데 그냥 아, 나는 그때 만났던 다른 애가 있는데 걔가 더 괜찮았고 둘 다 나 성격 못 맞춰주겠어 그때 당시.
아유, 그만해.
뭐하는 얘기가지고
그만해. 이 자꾸 쓰레기 같은 얘기를 해. 어? 아니 적당히 쓰레기여야지 무슨. 아 그만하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뭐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지. 아니 지금 상처를 형이 지금 상처를 다 줘놓고서 쓰레기 같은, 형이 쓰레기 같은 짓을 해놓고서 왜?
아, 나.
어? 어?
나봐.
아니 아니 뭐 괜히 씨발 같은 거 입어가지고 뭘 자꾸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거냐고. 아니 진짜, 아 그지 않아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이거, 야, 이거.
아유 진짜. 아유 이거 왜 그러고 사냐? 어? 왜 그러고 살아?
너 입는 바지인데, 이거.
아유 진짜.
그냥 그거 있잖아.
아유.
완전 쓰레기 새끼 같아.
죽는 바지인데, 이게, 씨.
그냥 화 많이 나.
어? 어디 갔어?
좀 더 가까워. 내 바지 어떡하냐 진짜.
아 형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내가 화를 주체를 못했네 내가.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뭐였어, 의리 테스트 같은 거였는데.
아니, 찍고 있었어. 찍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나 너 지금 카메라 켜고 있잖아. 지금 카메라 켜고 있잖아.
그런 느낌이 났어.
너무 너무 드라마 같잖아.
진짜 아끼는 바지야 이거.
어?
진짜 아끼는 바지야.
아니 이거 의상 아니야?
아, 의상 아니야.
성인식이냐고.
뭐야 이게.
언제 알았어?
아니 둘이 약간 얘기가 살짝씩 안 맞는 포인트들이 있더라고.
아, 그리고 약간 내가 좀 아니었어. 내가
아니 그리고 부기 형이 이렇게 막 쓰레기 짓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사실 쓰레기 짓을 해봤어야 이게 그 연기가 나오는데.
됐어, 망했어. 오빠 바지만 보인다.
있잖아.
조금만 좀 공금으로 사주면 안 돼?
어? 아 이거 근데 형이 나 지금 조지려고 이렇게 원주까지 불러놓고.
아, 오케이.
저 인사 좀 하세요.
아, 예. 예. 아, 예.
퀸즈 나혜림, 퀸즈 김민지입니다.
아, 근데 내가 제일 섹시하지 않아?
한 그룹 같네. 혼성 그룹 같네. <laughs> 아니, 그러고 인천 가야지 뭐. 어떻게 있잖아.
근데 진짜 뭐 입고 와?
이렇게 가야지 뭐.
가, 형. 내 바지는 하나 따로 사줄게.
어?
좋은 걸로 사줄게.
이거 실책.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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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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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foreign cars, I make rich.